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유튜브 엘아이디공입니다. 네, 오늘 할 것은 네, 벤투호 십일월 A매치 일정이 잡혔는데요. 네, 제가 미리 전에 한번 공지해드렸죠. 네, 그 일정이 이번에 구체적으로 잡혔고요. 어, 제가 뭐 영상을 이렇게 늦게 찍게 된 이유는 어, 확실하게 정보를 네, 모으기 위해서 늦게 찍었고요. 혹시나 네, 일정이 취소되거나 바뀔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추후에 어떻게 바뀔지 모르겠지만 네, 십이, 시월 십칠일이구나. 십칠일 토요일, 물론 새벽이지만 어, 뭐 금요일 기준으로 할게요. 새벽이니까. 금요일 기준으로 했을 때 네, 지금 나온 결과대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 거기 때문에 네, 그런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사실 이 벤투호 십일월 A매치 원래는 치를 예정이 없었습니다. 왜냐면은 네, 코로나십구 때문에 지금 A매치가 취소되고, 물론 유럽은 뭐 네이션스 리그가 정상적으로 치러지지만 아시아 같은 경우는 지금 아시아 그 카타르 월드컵 아시아 예선이 다 내년으로 미뤄졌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십일월 A매치, 말이 십일월 A매치지 사실상 랭킹에도 들어가지 않는 친선 경기입니다. 친선 경기라는 거는 네, 선수 입장에서는 네, 기량 점검도 할 수 있고 네, 이제 마음대로 이제 좀 이제 가, 물론 네, 가벼운 마음으로 뛰면 안 되겠지만 당연히 한 나라를 대표해가지고 나가는 경기이기 때문에 그러겠지만, 그러더라도 네, 이제 좀 카타르 월드컵 예선이라는 무거운 이제 짐을 내려놓고 마음 편히, 그, 물론 네, 또 이제 네, 뭐지 이제 마음 편, 완전히 마음 편히는 못하겠지만 그래도 네, 그래도 대회라는 그 중압감을 네, 내려놓고 한 거기 때문에 어, 말이 약간 A매치지, 어, A매치는 맞는데 뭔가 네, A매치 아닌 A매치 같은, 근데 A매치가 아니라고 할 수도 없죠. 네. 국가 간의 겨-, 경기이기 때문에. 근데 이 경기에서 지금 국내파가 네, 지금 네, 제가 전에 얘기했던 대로 네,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를 치러야 하기 때문에 국내파를 이제 소집시키고, 네, 그리고 아챔에 지금 진출한 네, 전북, 울산, 수원, 네, 그리고 서울 팀들 있죠. 그 팀들에 있는 선수들을 네, 바로 카타르에 보내가지고 네, 카타르에서 중립 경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카타르에 보내가지고 네, 바로 경기를 치르는 방안이 현재 유력하고요.
그거라면은 원래대로라면은 해외파만 소집을 해야 되지만, 네, 오스트리아에서 경기 열려가지고 네, 해외파만 소집을 해야 되지만 어, 그런 면으로 봤을 때는 국내파도 네, 소집할 수 있습니다. 그럴 수 있고요. 일단 뭐 해외파가 소집된다는 얘기는 네, 이번 김학범호 대 네, 그 벤투호 경기는 국내파가 소집됐잖아요. 이번에는 해외파라는 얘기는 뭐 손흥민 선수라든지 뭐 황의조, 뭐 이강인 이런 선수들도 네, 뭐 큰 문제가 없거나 네, 또 이제 소속팀에서 문제가 생기지 않는 이상 네, 차출할 가능성이 높고요. 네, 물론 네, 정식 A매치가 아니라 말 그대로 친선 경기이기 때문에 어, 거부할 수 있어요. 네, 또 자가격리가 네, 이제 오 일 이상 걸리는 경우에서는 네, 피파에서 규정을 만들었어요. 그런 경우에서는 네, 소속팀에서 차출을 거부할 수 있다. 그런 게 있거든요. 그 조항 때문에 무고사 선수가 네, 몬테그리노 이제 뭐지 국가대표로 소집됐는데 네, 인천이 거부했죠. 네. 왜냐면은 우리나라는 자가격리 기간이 이 주기 때문에 들어오고 나서 다시 돌아오면은 네, 자가격리 기간 오 일이 넘기 때문에 네, 거부를 했고요. 네. 아무래도 몬테그리노 입장에서는 어쩔 수 없이 규정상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어, 소속팀이 우선이거든요. 네, 어떻게 벤투 감독님이 합의를 볼지 모르겠지만 어, 어쨌든 그는 그때 가서 생각하고요. 어, 사실 이 십일월 A매치가 어, 시월 A매치 일본이 열렸던 경기가 있었는데 카메룬하고 코트니, 코트디부아르라는 네, 이 두 팀과 친선 경기를 했거든요. 저희가 뭐 이렇게 네, 국내 안에서 네, 김학범호의 벤투호 경기를 하는 동안에 일본은 네, 해외 원정을 가지고 한 번 더 네, 경기를 치렀어요. 물론 네, 국내파 소집 안 되고 해외파로만 네, 중립 경기로 펼쳐졌고요. 어, 이걸 보고 나서 네, 우리나라 이제 대한축구협회에서도 이제 경기를 우리도 치를 수 있겠구나 해가지고 네, 자극을 받아가지고 이번 기획을 하게 되었고요. 어, 그러면서 네, 지금 십일월 십오일 일요일 네, 우리 시간으로는 새벽 다섯 시, 현지 시간으로는 뭐 계산으로는 밤 열 시라고 나오는데 어, 현지 시간으로 축구 경기가 밤, 밤 열 시에 열리는 거는 상당히 늦게 열리는 편이죠. 현지 시간 기준으로 봤을 때. 보통 축구 경기가 아무리 늦어도 네, 여덟 시, 아, 여덟 시도 사실 늦죠. 네. 더 늦을 경우에는 여덟 시 삼십 분까지 가는 경우가 있는데 열 시까지 한 경우는 없거든요. 근데 열 시 한 이유는 아무래도 뭐 시차라든지 시차 때문에 이제 우리나라 안에서 이제 중계를 할 거 아니에요. 뭐 중계사가 잡히진 않았지만 그런 중계사가 잡히면은 중계를 해야 하기 때문에 이제 좀 더 시청률이 많이 나오는, 네, 그런 쪽으로 이제 시간대를 잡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 만약 밤 여덟 시에 한다면은, 네, 오스트리아로는 밤 여덟 시지만 우리 시각으로는 새벽 세 시거든요. 네, 아무래도 다섯 시 경기를 하면은 일곱 시까지 경기하고 세 시 경기를 한다면은 다섯 시까지 경기를 하기 때문에, 어, 아무래도 다섯 시 경기를 했을 때 시청률이 많을 거다. 그렇게 생각해가지고, 네, 대한민국 대 멕시코 경기가 네, 네, 다섯 시로 결정되었고요. 네, 이 시간은 네, 추후에 달라질 수도 있고 날짜도 추후에 약간씩 수정될 수도 있는데, 어, 웬만하면 제 생각에는 수정이 안 될 것 같아요. 네, 중립 경기이기도 하고 워낙 네, 치를 수 있는 팀이 한정돼 있다 보니까 또 유럽 같은 경우는 지금 유럽 네이션스 리그 때문에 지금 유럽에 있는 팀들 네, 전부 지금 치르기가 힘들어요. 네, 유럽 팀이랑 평가전을 못 치르게 될 수도 있어요, 지금. 그러기 때문에 지금 또 멕시코랑 카타르랑 경기를 잡은 거거든요. 뭐 어쩔 수 없는 선택이다. 뭐 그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어, 어, 일단 그리고 일단 두 번째 경기가 십일월 네, 십칠일 화요일 밤 열 시, 우리 시간은 밤 열 시, 현지 시간은 오후 세 시입니다. 이 경기가 네, 이제 카타르랑 경기를 하게 되는데요. 또 이제 뭐 카타르가 뭐 아시안컵에서도 우승을 하고, 네, 물론 카타르가 우승을 할 거다라는 가능성은 네, 상당히 낮게 봤지만 네, 카타르가 우승하게 되었고요. 또 최근에 이제, 이제 떠오르고 있는 팀이기도 하고 카타르 월드컵 개최국이기 때문에 뭐 한 번쯤 네, 붙어봤으면은 네, 좋은 상대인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또 네, 아챔 네, 출전하는 선수들 같은 경우는 이 경기 끝나고 바로 카타르로 가기 때문에 어찌 보면은 뭐 약간 음, 동선이 맞는다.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우연의 일치인지 모르겠지만, 우연인지 필연인지 모르겠지만, 네, 카타르랑 붙게 되었고요. 어, 또 네, 대한민국 대 멕시코 경기는 네, 이제 월드컵 이후로 처음 붙잖아요, 두 팀이. 월드컵에서는 네, 비록 일 대 이로 패배했지만, 어, 또 이제 우리나라가 이제 뭐지?
독일을 잡아준 덕에 네, 멕시코가 네, 올라갔죠. 물론 네, 십육 강 가서 브라질한테 지긴 했지만 네, 토너먼트까지 어찌 보면은 네, 멕시코를 올려준 팀이 대한민국이기 때문에 두 팀의 맞대결은 지금 와도 네, 충분히 네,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 뭐 여담이지만 십일월 십팔일 수요일날 일본 대 멕시코 경기가 있습니다. 즉 멕시코 같은 경우는 대한민국 경기가 끝나고 네, 삼 일 뒤 일본이랑 경기가 있습니다. 네. 또 이게 어, 그냥 넘어갈 일이 아닌 게 이런 게 있잖아요. 뭔가 우리나라랑 일본이랑 네, 이제 서로 이제 강팀이고 네, 서로 지리적으로 가깝게도 하다 보니까 투어 형식으로 뭐 일본 방문한 김에 대한민국, 대한민국 방문한 김에 일본도 방문하는 그런 경우가 많거든요. 네, 그런 경로가 많아가지고 두 팀이 약간 어, 한일전을 안 했는데도 뭔가 두 팀이 좀 비교되는 네, 그런 모양새가 많은데 이번에도 또 멕시코랑 네, 서로 상대가 이제 같기 때문에 두 팀이 상당히 비교가 많이 될 것 같고요. 어, 네, 뭐 <laughs> 그럴 것 같습니다. 제가 뭐 여담은, 여담이긴 하지만 제가 시차를 조사했거든요. 혹시나 네, 어떻게 될지 어, 이 현지 시간 같은 경우는 제가 다 하나하나 예, 우리 한국 시간에 나와 있는 네, 시간을 보고 제가 하나하나 다 시차를 쳐가지고 계산한 거기 때문에 어, 오스트리아랑 카타르랑 시차는 한 시간밖에 안 나요. 그렇기 때문에 뭐 아침에 지금 출전하는 팀에 들어가 있는 선수들 같은 경우는 오스트리아에 바로 네, 이제 들어간 다음에 바로 이제 카타르에 들어가기 때문에 시차가 네, 지금 어, 지금 카타르에서 대, 대한민국보다 카타르에서 대한민국 여섯 시간 차이 나거든요. 근데 오스트리아에서 카타르는 한 시간밖에 차이가 안 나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현지 적응하는데 도움이 되겠죠. 반면에 지금 오스트리아하고 대한민국 시차는 일곱 시간이나 차이가 나고요. 당연히 우리나라가 일곱 시간 빠릅니다. 그리고 오스트리아하고 멕시코의 시차는 네, 일곱 시간에서 최대 아홉 시간까지 걸리, 걸리고요. 멕시코가 또 네, 워낙 땅덩어리가 넓다 보니까 네, 시차가 많이 나는 것 같고요. 어, 당연히 대한민국이랑 멕시코의 시차도 열네 시간에서 열여섯 시간, 거의, 거의 지구 반대편이지. 거의, 네, 거의 지구 반대편 있는 팀이기 때문에, 아, 팀이란다. 나라기 때문에 어, 두, 두 나라의 시차는 네, 열네 시간에서 네, 동부 시, 동부 시간을 봤을 때는 열여섯 시간까지 네, 차이가 납니다. 네, 뭐 그렇고요.
자, 이렇게 벤투호 십일월 A매치 일정이 이렇게 전부 잡혔고요. 아직 뭐 소집 명단이라든지 구체적인 사항 그런 것들은 구체적으로 안 나왔지만 어, 결정된 거는 네, 뭐지? 대한민국이 멕시코랑 카타르랑 붙고 어, 오스트리아에서 중립 경기를 한다. 뭐 이 정도만 네, 구체적인 내용은 밝혀져 가지고 앞으로 더 네, 많은 내용이 이제 나온다면은 그때 따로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그럼 빠이.